왔어. 바로 바로 왔다. 야, 와, 와, 으아, 왔어. 왔다, 왔다, 센 놈이야. 네, 안녕하십니까. 구레혼TV 이명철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급하게 우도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원래 오늘 우도 들어가는 날이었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취소가 됐었어요. 근데 선장님께서 급하게 연락이 오셔갖고 날씨가 좀 괜찮아졌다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연락이 와서 지금 급하게 촬영도 하고 있고, 예, 우도를 빨리 이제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1시 30분 배로 늦게 들어갈 거예요. 예, 그러면 오늘 사용할 파우더, 예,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V10입니다. 예, V10은 집어력이 좋고 확산성이 좋고 그리고 원투력이 뛰어난 파우더입니다. 연막 효과도 있는 파우더예요. 예, 제가 즐겨 사용하는 파우더입니다. V10. 예, 그리고 예, 오로라입니다. 예, 오로라는 국산 제품으로 집어력이 좋고, 예, 비중이 무거워요. 그래서 우도나 범섬처럼 수심이 깊은 섬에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런 파우더입니다. 예, 오로라 한 봉지, 그리고 예, 빵가루까지 섞겠습니다. 양도 좀 늘려주고, 빵가루가 나중에 물을 흡수하면서 원투력도 올라가고 그리고 비중도 높아져서 조금 빨리 깔아앉는 효과까지 볼 수 있는, 예, 빵가루까지. 예, 그러면 오늘은 V10 오로라 빵가루, 예, 이렇게 타서, 예, 빨리 준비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따가 필드에서 뵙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우도 직벽 안통에 내렸습니다. 아까 오늘 원래 취소가 됐었는데 갑자기 선장님 연락 와서 배 날씨가 좀 괜찮아졌다고 들어가자고 해서 급하게 들어와서 지금 1시 반배로 들어와서 지금 금방 채비를 마쳤습니다. 오늘 오전도 날씨가 안 좋아서 오전에도 우도에 오전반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오후반만 봤는데 오늘 좀 늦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7시 반 정도까지 낚시할 계획입니다. 너울이 많이 살아있습니다. 꿀렁꿀렁한데 고기는 금방 물어줄 바닥인데 아직 뭐 입질들을 직벽이나 여기 같이 내린 명주도 입질을 못 받고 있는 것으로 봐서 조금 밑에 층 좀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제 채비 소개시켜 드리고 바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낚싯대는 시마노 줌대 1.25대, 예, 그리고 릴은 하이퍼포스 2500번. 오늘 원줄은 1.75 원줄이고 14호 도래 하나 연결시켰고 그 밑으로 1.55 목줄 지금 4m 연결시켰습니다. 예, 오늘 사용할 찌는 쯔리겐 GT 스트리머 제로 알파찌, 예, 좀 약간 천천히 내리는 탐색하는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뽕돌 달아서 뭐 여의치 않으면 밑에 하층까지도 내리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오늘 바늘은 가마가츠 테크노구레 4호 바늘, 예, 뽕돌은 G5 뽕돌 하나 목줄 중간에 하나 물렸습니다. 예, 그러면 낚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도 뭐 알파 3번, 3번에 5번 밑에네. 야, 바닥은 좋은데 하나 물어줘라. 요즘 우도 이 직벽 안통, 뭐 콧구멍 이쪽 조황이 진짜 좋습니다. 지금 무지막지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아, 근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지금 비가 좀 많이 와서 그것도 좀 변수입니다. 지금 들물로 가보네. 완전히 반탄류가 세긴 세다. 일단 천천히 내리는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층부터 천천히 한번 탐색하는 낚시로. 초반에 좀 많이 뿌려보라요. 밑밥 좀 모아볼게. 왔어. 바로 바로 왔다. 야, 좀 위에서 물어본 게. 야, 따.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와, 안 뜨네. 와, 야, 1.5 너무 약하다. 와, 잠깐만요. 아, 우와, 와, 존나 세다. 역시. 와, 와, 으아, 야, 이거 4자 중반이요. 이거 한 번만 떠주라. 와, 사이즈 좋아. 으아, 잠깐만요. 천천히 해자, 천천히. 와, 따. 아, 야, thank you. 아, 첫 고기가 한 43 정도 되는 고기 나왔습니다. 두 번째 캐스팅 만에 물어줬습니다. 네, 한 43 정도 돼요. 그냥 가져가 보는데, 뭐, 너 뭐 했나? <laughs> 그러니까 너 목줄 2호? 그러니까 1.5인데? 거의 거기서 거긴데. 이야, 진짜 사이즈 좋다. 아이, 젖어불었자. 한 번씩 올라오면 먹긴 먹는데 전체적으로 밑에 있긴 있는 것 같아. 밑에 있다가 큰 놈들은 그냥 올라왕 치고 올라왕 먹어보는 거니까. 미끼 도둑이 까치가 있으면 조금 힘들어지고. 미끼 도둑이 있어. 까치, 까치야, 까치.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것 보면. 왔어. 아따 세다. 와따 세다. 야따. 아따 명주 왔어. 왔다. 어이, 좋다 사이즈. 아까 명규가 잡은 고기는 좀 완전 밑에서 물었답니다. 지금 상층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아까 제가 처음 잡은 고기가 약간 그 밑에 있다가 일단 반응이 좀 빠른 놈이 위로 올라와서 한번 딱 치고 내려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고기는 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야, 덥지도 않고 딱 좋다. 엄청 크던데. <laughs> 난 뭐 1.5로 5자 걸어도 못 올린다, 게 나는. <laughs> 나도 재수로 물고 너도 재수로 문 거 아니냐. <laughs> 밑에서 하나 위에서 하나. 이게 꾸준히 물어줘야 패턴을 잡을 건데 패턴을 잡을 수가 없네. 어디서 왔어. 어이, 멀리서 왔네. 어이, 좋다. 간만에 입질 들어왔어. 좋다. 그래, 사이즈 막 큰 놈 아니야. 좀 밑에가 좀 작은 거답니다. 약간 사이즈가. 좋다. 오, 된다. 오. 야, 4자 넘을 것 같은데? 예. 오. 그러니까 힘이 셌구나. 이게 아까 낮거나 그거나. 예. 좋다, 사이즈. 사이즈 좋아. 빨리 패턴을 찾아야 될 건데. 어리버리 하지 마라. 상층에 넣어서, 상층에 넣어서. 상층에 있으시면 나채비에 몇 번 물었어야 돼. 아이고. 지금 몇 시고? 5시. 아, 지금 시간이 5시입니다. 와, 너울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아까 잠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카메라 꺼놨는데 그 사이에 덩어리 큰 거 걸어갖고 터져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채비도 좀 바꾸고 목줄도 바꿨어요. 일단 채비는 GT 스트리머 H3찌입니다. 20 정도 되는 부력이고, 예, 한국에만 출시되는 찌예요. H3는. 예, 그리고 목줄도 1.75로 한 단계 올렸습니다. 예, 지금 뭐 입질은 거의 안 들어오고 있는데 그래도 하나 물면 큰 놈들 물고 있어서 목줄도 올렸고, 뽕돌은 일단 G7 뽕돌 물렸습니다. 지금. 예, 비가 좀 그쳐서 다시 카메라를 켰어요. 예, 다시 낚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 점점 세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오늘 같은 날은 그냥 가게에서 가만히 쉬어야 되는 것 같은데. 조류는 기가 막히다 지금. 완전 고기 알아서 그냥 물어주는 조류인데 안 무네.
물조류에서 되게 안 물고 안물 조류에서 되게 물고.
야, 지금 조류는 진짜 기가 막힌 조류인데
우와, 너무 크네 이거.
지금 조류가 앞으로 쭉 밀어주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대각선으로 쭉 밀어주는데 이런 기가 막힌 조류에서 지금 고기가 안 나오고 있어요. 고기가 많이 밑으로 내려간 것 같습니다 지금. 저쪽에서 아랑 대충 저쪽에서 그냥 때려줘야 되는 조류인데, 야, 7시 반에 배가 올 거라서 시간은 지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 5시라서. 너울.
오,
와, 아, 나 진짜 나 돌아버리겠다. 하늘 위로 그냥 너울 쏟아져. 왔어. 왔다. 왔다, 센 놈이야. 아따. 야, 그냥 줄, 그냥 낚싯대 그냥 쫙 끌고 가버리던데.
맞은 보람이 있네.
아, 뭐냐? 근데 점점 딸려와면서 그냥.
빠르네, 진짜로.
아, 벤자리네. 뭔 벤자리냐.
와, 고급 어종이다.
고급 어종이다. 횟감이다. 들어가. 아, 벤자리네. 벤자리가 크니까 낚싯대까지 가져가 버렸죠. 아, 야, 벤자리 사이즈 완전 좋다. 아, 벤자리 사이즈 좋습니다. 아, 그래도 고급 어종 하나 나왔네. 야, 벵에돔의 벤자리면 최고 횟감 아니냐?
Very good.
야, 밑밥 완전 죽대 불었죠, 이제. 너울 맞고. 왔어, 왔다. 왔다, 이것까지만 <laughs> 찍고. <laughs> 아, 아이고, 좋다. 좋다. 벤자리는 아니겠지. 여에 박혔다. 이 턱에 나왔다.
나왔다.
나왔는데 작다.
좋았어,
에이, 뭘 4자냐? 3자. 아따. 아따. 이거, 30. 네, 벤자리 다음에 바로 또 물어준 놈입니다. 아, 지금 카메라가 지금 막 비도 많이 오고 아까 너울 한번 맞았는데 지금 카메라도 좀 별론 것 같아요. 지금 촬영을 일단 접어야 되겠습니다. 카메라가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금방 또 한 마리 또 금방 잡았습니다. 지금 세 마리 연속으로 물어주고 있네요. 벤자리 하나, 벵에돔 두 마리. 금방 잡은 것도 한 3자 중반, 후반, 중반 정도 되는 사이즈. 긴꼬리. 지금 저 여기 직벽 안통 여 이쪽하고 저 꼭지로 가는 쪽으로 해서 지금 물어주고 있는데 그쪽이 다 지금 직벽 안통 여로 지금 걸면 당겨내야 되는데 지금은 운 좋게 두 마리 다 당겨내긴 했는데 조금 더 사이즈 큰 거 물어버리면 아예 못 당겨내는 자리예요. 100% 터져버리는 자리입니다. 스페인이 우승해 버렸던데.
아침에 1등, 1등, 1등.
2대 1로 왔어요. 아따, 시원하게 가져가 버렸네. 오, 좋다. 명규 왔습니다. 된다, 된다, 안 된다가 아니다. 먹어라, 먹어라. 오케이. 아따, 명규 한 마리 걸었습니다. 오케이. 하나, 영상 하나 찍었죠. 명규 거. 아이고, 됐어. 오케이. 아, 명규도 한 마리 걸었습니다. 아, 저런 놈들 마릿수로 계속 나와줘야 되는데. 우도는 해창이 있으니까 그래, 아까 중간에 좀 소강 상태에 있었고 다시 또 한 마리씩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저도 아까 3마리 연타로 받았고 명규도 금방 잡았고. 어허, 기대가 됩니다. 점점. 바닥도 뭐 꿀렁꿀렁한데 뭐 위험한 바닥은 아니에요. 딱 좋습니다. 지금 조류가 안통 쪽으로 조금 저 옆발 쪽으로 말리면서 들어오고 있어서 고기 걸면 지금 꺼내기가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 아까도 명규도 안통 저 옆발 쪽으로 막 고기 붙은 거 강제로 끄집어냈어요. 왔어. 반탄류가 끄서가는 거였구나. 반탄류 끄서가는 게 너무 입질 같았다. 왔어. 좋다. 좋다, 명규. 빠져불언. 에헤. 나가불언. 아, 터져불었습니다, 명규건. 지금 잔바리가 없을 정도로 사이즈들이 다 괜찮습니다. 일단 물었다 하면 다 3자 중반 정도는 돼요. 오늘은 너형 나형 같이 입질 받을 때가 없다. 너 입질 받을 땐 나 못 잡고, 나 받을 땐 너무 잡고. 왔어. 어? 왔다, 세다, 세다. 우와. 야, 야, 야. 와. 박아불안? 안 나왔잖아. 나완, 나완. 와, 따. 큰 놈 걸었다. 와, 따. 야, 오자 한번 잡아보자, 오자.
에?
히라스인데? 야, 이거 히라스라. 입질도 너무 빨리 들어왔어, 아까. 히라스라, 이거. 뛰지도 안 하고. 아, 나 이거 괜히 찍었잖아. 에헤이. <laughs> 히라스야, 히라스. 진짜 대물 건 줄 알고. 아, 아쉽네. 좋았어, 그래도. 좋았어. 아, 히라스가 왜 벵에돔 같이 막 딸려오면 대물 긴 꼴인 줄 알고 기대했는데. <laughs> 뭐. 줄 더 떼야지. 더 떼든가 아니면 뭐 해야지. 다시 감아야지. 왔어. 왔다.
오잔. 아, 진짜 잘 가져가신 게, 빠져버렸다, 빠져버렸어. 아, 아쉽다. 빠라락. 잘 가져가신 뒤, 허벅지에 딱 계신 뒤, 낚싯대 <laughs> 이제 끌어올려 불제. 아쉽네. 이 앞에서 힘 썬 게 많은. 7번 뽕돌로 바꾸니까, 야, 좀 살짝 띄운한 입질 들어암죠. 지금 몇 시냐? 6시 45분. 아직도 시간은 많이 남았네. 예. 해창이 있으니까. <laughs>
지금 해창 아닙니다.
<laughs> 지금부터 큰 놈들 물어줘야지. 지금 해창도 되고, 아까 빠진 놈이 좀 아쉬워요. 아, 사이즈 컸었는데, 그 놈도. 바늘을 한 치수 키워서 5호 바늘로 지금 변경을 하겠습니다. 아이고, 카메라. 아, 아이고, 오늘 카메라 순환 시대네. 순환 시대. 왔어. 왔다. 위에서 그냥 땡겨갔다. 아, 상층에 있어, 명규야. 7번 뽕돌 하나. 와, 이거 사이즈 좋다.
진짜 너무 크다 보니까 입질이 없어요.
아, 터지면 안 된다.
아,
에이, 완전. 에헤이, 창피하게. 그래도 3자는 되네. 3자 중반 가까이 되네. 한 30 중반, 아, 중반까지는 안 되겠다. 30 좀 넘는 놈. 아, 네, 30 좀 넘는 놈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35까지 나올 거 담다? 사이즈가 괜찮네. 지금 두 번 연속 다 위에서 올라와서 물어서. 야, G7 뽕돌로 바꾼 게 또 신의 한 수가 돼버렸네.
Oh my god!
마지막 버저비터 한 방 들어와라. 큰 놈으로. 왔어. 아, 아닌가? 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마지막 버저비터 한 방 왔어. 아, 아, 우와. <laughs> 아, 버저비터. 아, 마지막에 한 마리 그래도 더 들어왔습니다. 와, 아이고 이놈도. 아, 벤자리였구나. <laughs> 마지막에 벤자리. 아따, 마지막에 벤자리. 유종의 미를 거뒀네. 마지막에 벤자리로. 벤자리라서 벵에돔보다 힘이 없었구나, 입질이. 네,
마지막 벤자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예.
이제 마무리할게요.
예, 오늘
좀 원래 취소가
돼서 아예 낚시를 못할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기상이 그나마 나아져 갖고, 예, 갑자기 들어오게 됐습니다. 예, 갑자기 들어와서 경황도 없었지만 고기도 어느 정도 잡고 나가네요. 예, 사이즈도 오늘 다 좋았습니다. 그러면 나가서 항에서 고기 사진 찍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